뒤에 떠들면 안 되거든.
눈에 띈 김에 다음 목적지로 자동 결정. 지체 없이 스카이타워로 향한다. 그런데 건물과 가까워질수록 눈에 띄는 저것의 정체는?
와, 저, 저, 쟤네가 뛰내려가지고 저거.
오, 사람 나왔다.
아니,
우와.
와, 다 떨어지다, 떨어지다, 떨어지다.
오. <laughs>
와, 속도 장난 아니다, 저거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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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안 되겠는데.
제 스타일 진짜 아닙니다.
뉴질랜드에서 가장 높은 번지점프대가 오클랜드에 있다더니 그것이 바로 도심 한복판의 스카이타워일 줄이야. 스카이타워는 그 높이만 해도 삼백이십팔 미터. 천구백구십팔 년에 문을 연 뒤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최고의 명소다.
야, 높다, 높다.
대영이와 근수 곧바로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백이십 미터 높이의 스카이데크 전망대로 향한다. 드디어 전망대 도착! 뉴질랜드를 상징하는 하버브릿지의 모습부터 항구까지 아름다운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당긴다. 막히는 곳 하나 없이 삼백육십 도로 오클랜드의 전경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스카이데크 전망대의 인기 비결.
와.
하지만 이 매력적인 전망을 즐기는 것이 대영이에겐 벅찬
안 무섭습니까, 밑에?
뭐가 무섭노, 이게.
모양이다.
이게 다 유리창, 다 야무지게 다 해놔.
와, 나 밑에 보기만 해도 현기증 일어나는데.
아, 저 또 뛰, 아까 저 아저씨, 저거가 저거구나.
울렁울렁한다. 우와. 나 못 가겠다, 근데 솔직하게.
대체 왜 그러나 했더니
이 약간 사람이 심리적으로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어.
확실히 좀 있어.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여기서 점프해봐봐.
오.
하나, 둘.
어, 저, 우리.
왜?
스카이타워 전망대의 또 다른 자랑은 바로 이 유리바닥. 바닥이 훤히 비치는 통유리 위에 서 있으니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서늘함이 전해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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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소공포증이 있는 대영이는 당장이라도 도망가고 싶은데 근수는 인증샷 생각뿐이다.
아까 아저씨도 보니까 누워서 막 깜짝 놀라게 찍는.
햄 누워보세요. 사진 찍어드릴게.
마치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찍으면 어떻게 되지? 막 그런 느낌을 표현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
결국 오클랜드 이백이십 미터 상공에서 짜릿한 인증샷 남기기 성공!
우리가 어항 속에 물고기를 보는 것만지 재미가 없어요. 직접 들어가야 돼.
저는, 저는 살, 우와, 저 사람.
두 사람의 입을 딱 벌어지게 한 건 건물 밖에서 올려다봤던 번지점프 현장. 약 이백 미터 높이에서 도시 한복판으로 떨어지는 모습은 스카이타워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구경거리다.
자, 하늘을 걸을래? 하늘을 하늘 위를 아, 하늘을 아, 하늘 위를 걷는 걸어볼래? 한번 하늘에 네 몸을 한번 던져볼래?
예, 둘 다 안 하는 방법 없습니까?
없다.
그런 거 없고.
어, 가위바위보 하자. 일단 가위바위보 해봐라.
왜?
아, 일단 해라. 묵지다. 무조건 묵지다.
뭐?
묵지. 일단 걷고 그리고 뛰내리고 두 개 다 하는 거다.
아, 나 이러다가, 아, 나 절로 못 가겠다. 와, 너무 무섭다, 여기. 오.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그냥 내려갈 수야 있나?
어? 이거거든. 하늘을 우리가 그때 유리로 보면 재미가 없단 말이다. 바로 직접 우리가 해봐야지.
저는 재밌었어요, 이게.
그래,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이 봐봐. 얼마나 행복하는 표정이야. 어? 이거 알겠나?
아, 와.
대영이가 주춤거리는 사이 근수는 정보 수집에 나섰다.
Hello.
어, we can try to skywalk?
Yes, you can if you'd like. Yeah.
아,
Get you dressed up just like that one over there.
yeah. He he want to tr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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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Yeah.
No.
<laughs>
아,
Scared of the height? <laughs>
Yeah. How far?
아,
It's one hundred ninety-two meters.
one hundred ninety.
Yeah.
I like.
Nice and high.
Yeah.
백구십, 음.
Yeah. It's not that high.
Uh, today,
<laughs>
아.
<laughs> today is. Uh,
Yep, we're operating today if you'd like to do it.
huh?
How weather is today? Today weather?
Weather?
예.
A little bit windy. A
음.
아, 음.
little bit windy, a little bit overcast.
No, uh, walking, no, no problem.
바람 많이 불던데.
Still walking, you'll be okay.
예.
막상 하기로 하니 더 눈에 잘 들어오는 티비 화면.
어, 어, 진짜. 아니, 우리 독일에 이번에 같이 간 친구 있는데 닮았어요.
눈으로 확인해보니 하늘 걷기를 만만하게 생각했던 근수 역시 걱정이 되나
진짜.
좀, 좀, 조금, 조금 무섭겠는데 저거 은근히.
보다.
아 보이. 야, 근데 우리는 그러다 치고 만약에 카메라 감독님 찍으려면 저 바깥에서 찍어야 되는 일이야.
아, 저 봐라, 저 카메라 봐라, 저. 감독님 괜찮으시겠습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감독님.
아니면 굉장히 좋아한다더라.
괜찮으시겠습니까?